광발전기 배터리 ChatGPT의 말, ChatGPT 광발전기 배터리 Solar Generator Battery는 태양광 패널과 배터리 시스템을 결합하여 태양광 에너지를 저장하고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배터리는 다양한 에너지 저장 기술과 함께 사용되며 휴대성, 확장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주요 구성 요소 태양광 패널 Solar Panel 태양광을 전기 에너지로 변환, 다양한 크기와 출력 옵션 제공, 배터리 배터리 변환된 전기를 저장, 리튬이온 배터리 Li-ion, 리튬인산철 배터리 LiFePO four, 납축 배터리 Lead-Acid 등이 주로 사용됨. 충전 컨트롤러 Solar Charge Controller 태양광 패널에서 배터리로 전력을 전달하는 과정을 관리. 과충전 및 과방전을 방지. 인버터 인버터 직류 DC 전력을 교류 AC 전력으로 변환. 가정용 전기제품의 전원을 공급. 광발전기 배터리의 활용 휴대용 전원 공급 장치 캠핑, 여행 등 야외 활동 시 사용. 가정용 비상 전원 정전 시 백업 전원으로 활용. 오프그리드 시스템 전기 인프라가 없는 지역에서의 주요 전원 공급. 산업 및 농업 야외 조명, 관개 시스템 등에서 사용. 설계 시 고려사항 배터리 용량 일일 전력 소비량에 따라 선택. 충전 속도 태양광 패널의 출력 및 배터리 용량에 따라 결정. 내구성 및 안정성 온도 변화, 습기 및 충격에 강한 설계. 확장 가능성 필요에 따라 더 많은 패널이나 배터리를 추가 가능. 광발전기 배터리를 제작하려는 경우 어떤 용도로 사용할 계획인지 알려주시면 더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나의 말, 구리 분말 그라인더 ChatGPT의 말, ChatGPT 구리 분말 그라인더 Copper Powder Grinder는 구리를 미세한 분말 형태로 가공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계입니다. 주로 전자 부품 제조, 화학 공정, 금속 분말 생산 또는 쓰리디 프린팅용 소재 준비 등에 사용됩니다. 주요 특징 및 구성 요소 분쇄 메커니즘 ball mill ball mill, 구리 입자를 강철 또는 세라믹 볼과 함께 회전시켜 마찰 및 충격으로 분말화. Hammer mill hammer mill, 해머로 충격을 가해 구리를 분쇄. Jet mill jet mill, 고압가스를 이용해 입자를 서로 충돌시켜 미세한 입자를 생성. 분쇄기 그라인더, 고속 회전 블레이드로 금속을 잘게 분쇄. 소재 호환성 구리는 연성이 있어 과열 시 뭉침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냉각 시스템이 포함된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 입자 크기 조절 원하는 크기의 분말을 얻기 위해 다양한 크기의 필터나 체를 사용할 수 있음. 마이크로미터 M 단위의 정확한 크기 제어 가능. 안전장치 금속 분말화 과정에서 먼지가 발생할 수 있어 방폭 설계 및 먼지 제거 시스템 필요. 냉각 기능으로 과열 방지. 구리 분말 그라인더를 선택할 때 고려 사항 처리 용량 하루에 필요한 분말의 양을 기준으로 기계 크기와 용량 결정. 분말 크기 프로젝트에 적합한 분말 크기 마이크로미터 또는 나노미터 단위. 냉각 및 안전 분쇄 과정에서 열 발생을 억제하기 위한 냉각 기능. 금속 먼지 방지 시스템 포함 여부. 내구성 및 유지보수 구리와 같은 금속을 장기간 분쇄할 수 있는 견고한 소재로 제작된 기계. 전력 소비 에너지 효율적인 기계 선택. 활용 예시 전자제품 제조, 전기 도체 또는 전자 부품 제작에 필요한 구리 분말.
금속 프린팅, 쓰리디 프린팅용 구리 분말, 화학 공정, 구리 합금 또는 촉매 제작. 구리 분말 그라인더를 직접 제작하거나 구매하려면 용도 및 요구 사항에 따라 적합한 모델을 선택하거나 맞춤 설계를 고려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구체적인 추천도 가능합니다. 나의 말, 광발전기 부품 챙대의 말, 챙 광발전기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부품은 태양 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하고 저장 및 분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각 부품은 시스템의 효율성, 안정성 및 확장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요 광발전기 부품 태양광 패널 Solar Panel 태양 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하는 핵심 부품. 종류, 단결정 monocrystalline, 고효율 고가. 다결정 polycrystalline, 저효율, 저가. 박막 thin film, 유연성, 낮은 효율. 배터리 배터리 생성된 전기를 저장해 나중에 사용. 주로 사용되는 배터리 종류. 리튬이온 배터리 Li-ion, 높은 에너지 밀도, 긴 수명. 리튬인산철 배터리 LiFePO four, 안전성과 내구성이 뛰어남. 납축 배터리 lead acid, 저렴하지만 무겁고 수명이 짧음. 충전 컨트롤러 Solar Charge Controller 태양광 패널에서 배터리로 전력을 전달하며 충전 과정 관리. 과충전 및 과방전 방지. 두 가지 유형, PWM Pulse Width Modulation, 저렴하지만 효율이 낮음. MPPT Maximum Power Point Tracking, 고효율 고가. 인버터 인버터 직류 디씨를 교류 에이씨로 변환하여 가정용 전자기기 및 전자제품의 전력 공급. 종류, 독립형 인버터 Standalone Inverter, 오프그리드 시스템용. 계통 연계형 인버터 Grid Tied Inverter, 그리드 연결 시스템용. 태양광 케이블 Solar Cable 태양광 패널, 컨트롤러, 배터리, 인버터 간 전력을 안전하게 전달. Mounting 시스템 Mounting System 태양광 패널을 고정하는 구조물. 고정형 Fixed Mount 또는 추적형 Tracking System. 배전반 Distribution Box 시스템을 연결하고 보호하는 전기 부품, 퓨즈 및 차단기 포함. 에너지 모니터링 시스템 Energy Monitoring System 태양광 발전량, 소비량, 배터리 상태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 선택 시 고려 사항 용량 및 크기 하루 소비 전력에 따라 태양광 패널 크기와 배터리 용량 결정. 확장성 시스템 확장을 고려한 설계. 기후 적합성 지역 날씨 조건에 따른 패널 및 구조물 선택. 예산 초기 비용과 유지 비용을 포함하여 효율적인 선택. 신뢰성 인증된 고품질 부품 사용. 활용 예 가정용, 전기요금 절감, 비상전원. 산업용, 대규모 에너지 수요를 위한 전력 공급. 농업용, 관개 시스템 및 농기계 전력 공급. 이동식, 캠핑, 야외 활동 등 휴대용 전원 시스템. 부품 조달이나 설계와 관련된 더 구체적인 정보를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나의 말, 광발전기 부품 분해 태양광 패널 단결정 monocrystalline, 고효율 고가. 다결정 polycrystalline, 저효율, 저가. 박막 thin film, 유연성, 낮은 효율. 구리 챙대의 말, 챙 광발전기에서 태양광 패널은 전력 생산의 핵심 요소이며 패널을 구성하는 재료와 기술은 효율성, 비용, 유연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태양광 패널의 분해 및 내부 구조를 이해하려면 구성 재료와 제조 공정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광 패널의 구조 및 구성 요소 전면 커버 front cover 소재, 강화 유리 tempered glass. 역할, 패널 보호, 빛 투과. 특성, 내구성이 뛰어나며 자외선 UV 및 환경적 손상에 강함.
태양 전지 Solar Cells 패널의 핵심 부분으로 빛을 전기로 변환. 세 가지 주요 유형, 단결정 monocrystalline, 단일 실리콘 결정으로 제조. 높은 효율 이십 퍼센트 이상, 고가. 주로 검정색으로 보임. 다결정 polycrystalline, 다수의 실리콘 조각을 결합하여 제조. 효율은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로 낮음, 상대적으로 저렴. 주로 파란색으로 보임. 박막된 필름, 실리콘 이외의 재료 TiC, IGS 등 사용. 유연하고 가벼우며 효율은 십에서 십이 퍼센트로 낮음. EVA Ethylene Vinyl Acetate 태양 전지를 전후로 감싸는 투명 필름. 역할, 전지를 고정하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 Backsheet backsheet 패널의 후면 덮개. 역할, 전기 절연 및 보호. 일반적으로 내구성이 높은 플라스틱 소재 사용. 프레임 프레임 소재, 알루미늄 합금. 역할, 패널 구조를 지지하고 설치를 쉽게 함. 버스바 및 리본 busbars and ribbons 소재, 구리 coated with silver or tin. 역할, 태양 전지에서 생성된 전기를 연결하고 외부로 전송. 접합 상자 junction box 패널의 후면에 위치하며 다이오드 및 전기 연결을 포함. 역할, 과전압 및 전류를 관리하며 외부 회로와 연결. 태양광 패널의 주요 금속, 구리 copper. 구리는 태양광 패널 내부에서 전기 전도성을 담당하는 주요 금속입니다. 주로 사용되는 위치, 버스바 및 리본, 전류 전달, 배선, 패널 간 연결 및 전력 전송. 구리의 장점, 높은 전도율, 내구성, 비교적 유연하여 가공 용이. 구리와 태양광 패널의 상관성 효율성, 구리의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전기 손실을 줄여 패널의 출력 향상. 코팅 기술, 구리를 은이나 주석으로 코팅하여 부식을 방지하고 내구성을 강화. 환경 영향, 구리는 재활용 가능하여 친환경적. 분해 및 재활용 가능성 태양광 패널의 각 구성 요소 유리, 실리콘, 구리, 알루미늄 등 분해 후 재활용이 가능. 구리의 재활용, 패널 내 구리 부품은 추출 후 전선, 전기 제품 등의 재사용 가능. 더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특정 부품에 대해 심도 있는 설명이 필요하다면 말씀해 주세요.